한 덫을 아까 기지가 저기니까 조금 더 멀리 내려가서 저 친구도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 분위기죠. 아, 여기도 한 마리 있네. 아이고, 또 오네. 제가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조금 그렇긴 한데 확실히 좋아요. 이 친구까지 정리. 아이고, 덫 설치하려는데 친구도 참 많네. 죽어라! 어우, 아, 또 근데 끝도 없이 이렇게 한 마리씩 오네. 또 오죠. 이 친구까지 잡고 여기쯤에 한번 덫을 설치를 해볼게요. 덫 설치하기. 막대덫 설치를 하고 한 번 더 설치해보죠. 주위 있나? 아이고, 좀비가 이제 보고. 아, 여기 좀 숲에 가까운 데 설치를 하죠. 이 친구 좀 덫 회수하고, 숲속에 해놔야죠. 이제 야생동물들이 올 것 같은 느낌이니까. 그리고 미끼 추가하기 위해서, 아, 베리도 독이 있는 베리? 이건 그냥 지렁이를 하나 넣어주고, 이 바깥쪽에 거는 바퀴벌레를 넣어주죠. 그리고 독이 있는 베리는 이제 좀비에게 주고, 어? 잠깐만, 미끼 제거. 아, 바퀴벌레를 제가 두 마리 가져왔구나. 하나는 바퀴벌레, 하나는 지렁이 넣었어요. 이거 배고프다고 하니까 4분의 1 먹고, 좋아요. 그리고 좀 건강 상태도 좀 보고. 아유, 참, 이거 뭐 어디야? 죽어라! 죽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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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샷. 좋아요. 그러면은, 아, 판자를 챙기러 왔죠? 이 아래쪽 집에 판자가 좀 몇 개 더 있긴 한데, 아, 근데 최대한 전투 안 해야겠네요. 지금 졸림 무드까지 떠가지고. 이 친구는 저 봐버렸네.
라이터? 요 집에 있나? 이 판자 조금 있네요. 판자 하나 너무 아쉽네. 조금 분해할 게 있나? 분해할 게 있긴 있네. 여기를 조금, 미니 냉장고 하나 더 있네. 근데 아직 필요 없으니까 가져가지 말죠. 아, 오븐도 있네. 아, 오븐도 한번 가져가야 되는데. 나중에 좀 큰 거점을 지을 때는 여기서 떼가야겠네요. 오븐이라. 지금은 우선은 전자레인지로 해결을 하고. 아, 심한 졸림까지 떠버렸네. 그래도 분해를 합니다. 조금 무리하더라도 죽지 않겠죠? 그리고 근데 많이는 못 가져가겠네요. 한번 가져갈 때 많이, 많이 가져가는 게 마음이 편하긴 해서. 잠깐. 떼갈 만한 게 또 없나? 그럼 이번에는 침대 분해하죠. 침대를 분해하면 이제 좀 많이 경험치도 많이 주고 뭔가 재료도 많이 줄 것 같아요. 아, 경험치는 모르겠고, 오, 판자 10개. 확실히 침대는 다르네요. 좀 무거우니까 왼손에다가 착용을 하고 최대한 많이 가져가죠. 심한 졸림까지 떴으니까 이제 조심스럽게 집으로 복귀만 하면 되겠네요. 자고 일어나서 저 왼쪽에 좀 농사를 짓도록 해볼게요. 우선 지금 양배추 씨앗밖에 없는데 그거라도 우선은 해놔야겠죠? 농사 지을 때 물을 줄 때는 그냥 강물을 줘도 돼요. 오염되어 있지만 제가 직접 먹는 건 아니라서 그런지 농작물은 잘 자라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아! 무기를 왜 안 들고 있니, 이 친구야.
가죠. 아직 비몽사몽까지 버텨보죠. 여기다가 아무튼 지금은 조금 괜히 불안하니까 잠을 자고 생각해보죠. 좋네요. 안락하네요. 이제 불 끄고 잠을 자보죠. 잠깐 아픈데 오염된 거 한 번만 좀 해주고 잠 자죠. 몇 시까지 자려나? 그렇게 엄청 늦잠은 안 잤네요. 소독을 할 수가 있나? 소독을 할 수 있는데 그냥 소독하는 거 말고 약솜을 사용해서 약솜을로 해서 소독을 하면은 조금 이 소독하는 약이 지금 위스키로 지금 소독을 하고 있는데 위스키가 좀 아껴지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근데 확실하진 않아요. 그러니까 그래도 위스키로 했을 때는 많이 몇 번 못 하더라고요. 소독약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되던데. 그래서 판자를 좀 들고 옆에 이쪽 새로운 거점을 짓는 곳으로 가서 좀 준비를 해보죠. 제가 알기로는 제작하기 벽틀을 여기다 짓고, 여기다가 창문을 만들죠. 좋아요. 지금 바닥이 이렇게 까맣게 나오네요. 이거 좀 그래픽 좀 문제인 것 같긴 한데. 그리고 설치를 나무 상자를 만들어야 되는데, 아니다, 우선 좀 흙을 좀 쏟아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다.
그리고 나무 상자를 만들고, 여긴가? 여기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벽을 만들고, 그리고 창문이죠. 넘어가 볼게요. 문제 없죠? 흙을 좀 쏟아볼게요. 이렇게 되면은 무기를 들고 이렇게 1차로 하고 해야 되는데, 여기 계단을 설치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계단이 지금 되려나? 방향이 맞는지 모르겠네. 지금 판자가 한참 모자라네요. 판자를 다 땅에 떨구고, 떨구고 와야겠네요. 보면 여기로 해서 이렇게 나갈 수가 있어요. 물 위인데 걸을 수가 있어요. 요게 요런 약간 버그를 조금 이용을 해서 좀비는 못 들어오고 나는 들어갈 수 있는 거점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아까 그쪽으로 가서 판자를 아까 보니까 한 5개 있던데 한 열대 개는 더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. 조심조심 가죠. 아직 이따가 돌아올 때 한번 덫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. 혹시나 새가 잡히면은 또 이제 고기를 먹을 수 있으니까, 또 영양분도 이게 좀 게임 속에 반영이 어느 정도는 되어 있다는 거를 알고 있어요. 창문 하나 떼어가고 싶은데, 나중에 떼어가죠. 지금 급한 게 아니니까 분해를 최대한 하고, 판자 3개, 그리고 못 챙기고, 다 챙겼죠. 그럼 또 옆집으로 넘어가 봐야겠네요. 또 집이 어디 있나? 좀비가 있습니까? 좀비가 저를 본 것 같죠? 뒤로 돌아가서 아까 잠자던 집 쪽으로 갈게요. 근데 어딜 가도 좀비가 있긴 있네. 정리를 해야겠네요.
좋아요. 그래서 평캔을 조금 사용하면서 이번엔 좀 익숙해질 겸 하고, 좀 배가 고프다고 하니까 이쪽 집 제가 다 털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집 말고 이 더 옆집으로 한번 가볼게요. 그쵸, 이쪽 다 털었죠. 여기는 자는 곳이고, 그럼 여기서 커튼을 한번 떼어낼게요. 커튼도 나중에 좀 그냥 천덧대기보다 조금 예쁘니까 비주얼을 위해서. 한 명 따라 들어왔어요. 오, 용감한 친구네. 그냥 무시하고 가죠. 판자 여기 있죠? 이 집은 안 털었어요. 어디 오고 있나? 아직 못 봤죠? 여기는 맞네요, 뭐가. 신선한, 이제 전기가 끊긴 느낌이죠, 지금. 이제 전기가 끊겼네요. 발전기 한 타이밍에 잘 맞추긴 했네요. 이런 거 필요 없고. 오, 요리 도구는 조금만 챙겨보죠. 이 정도 많이 무거움 뜨긴 했는데 조심해서 돌아가죠. 한번, 아직 덫에, 잠깐만요. 지금 좀비 소리가 들리는데, 그냥 가죠. 근데 저쪽에 왼쪽 지렁이 넣어줬던 곳은 지렁이가 없어졌어요. 제 생각에 먹고 도망가지 않았나 싶네요. 지렁이를 좀 가지고 다녀야겠어요. 그리고 바퀴벌레는 안 없어졌어요. 이 친구들 잡아야 되나? 안 잡아도 되겠죠? 여기서 바로 공사를 해버리죠.